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국민의 소리꾼이 되고 싶은 송가인이여라. 네, 저는 지금 제 고향이기도 한 진도의 자랑 국립남도국악원에 와 있습니다. 오늘 이곳 국립남도국악원의 이야기를 여러분께 빠짐없이 남김없이 들려드리려 하는데요. 남도국악원의 첫 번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높다란 기둥들과 함께 건축미를 뽐내는 이곳은 진악당, 국립남도국악원의 핵심 시설이랄 수 있죠. 기둥 사이를 지나오니까 뭔가 거대한 소리의 세계가 펼쳐질 것 같은 기대감이 드는데요. 두근두근 문이 열리면 드넓은 로비가 관객들을 맞이하죠. 그리고 이곳은 언제나 남도의 선율이 울려 퍼지는 진악당의 꽃 무대입니다.
와, 상당히 웅장하죠? 무려 객석수가 520석. 무대를 내려다볼 수 있는 발콘석도 있고 장애인석도 물론 마련돼 있습니다.
무엇보다 수직 수평으로 이동하는 무대가 있어 다채로운 연출이 가능하죠. 여러 효과를 만들어내는 조명에다 관객의 귀를 더욱 즐겁게 할 음향 시스템까지 최첨단 무대다 이 말씀. 최고죠?
국악의 터전.
보배 진.
소리 악. 소리의 전당.
공연 예술.
이름처럼 남도 전통 문화예술을 꽃피울 공연예술의 중심이 될 것.
참으로 지당하신 말씀.
진악당을 나서면 이제 누가 봐도 딱 학교 같은 건물이 보이는데요. 다름 아닌 국악연수관.
국립남도국악원의 국악 강좌와 연수 체험 등이 진행되는 곳인데요. 이 드넓은 연습실에선 마음껏 소리를 내질러도 덩실덩실 춤을 춰도 좋습니다.
우리 국악교육의 핵심적인 공간으로 성장해 나갈 국악연수관. 여러분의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다음 행선지는 국악연수관과 콜라보를 이루는 사랑채. 낮에는 열심히 연수를 받고 밤에는 이곳에서 휴식을 취하는 거죠. 그야말로 그림 같은 별장이네요.
2인실에서 8인실까지 교육 연수생을 위한 다양한 규모의 침실이 마련돼 있는데요. 어머나, 보셨어요? 전면창입니다. 거기에 발코니까지. 전 객실에 선사하는 ocean view. 그런데 슬슬 허기가 지지 않나요?
앗! 저기에 우리의 허기를 채워줄 식당이 보이네요. 남도는 소리 못지않게 음식도 유명하지라.
식사 후엔 순례길에서 산책도 즐기고 우리 국악원의 조경도 한번 감상해보세요. 휴양림 같기도 하고 공원 같기도 하고 소리도 흐르고 물도 흐르고 어여쁘다. 국립남도국악원. 쉿. 이곳은 사무연습동. 국립남도국악원의 여러 사업을 운영하는 임직원들이 근무하는 곳입니다.
모두 열심히 업무에 매진하고 계신 모습이죠? 저 산더미 같은 서류철 좀 보세요. 신경 쓰실 일이 정말 많으신가 봐요.
사무실을 나오니 세미나실이 보이네요. 와, 여기서도 전면으로 바다 전망을 감상할 수가 있군요. 그것도 곡면으로. 더 큰 감동을 주는데요. 지구상에 이런 세미나실이 또 있을까요?
여러분, 남도국악원에서 열리는 세미나는 놓치지 마세요.
밝은 달처럼 둥근 이 야외 공연장은 달빛마당. 이 계단식 객석은 1200명에 달하는 관객을 수용할 수 있는데요. 관객과 공연자가 함께 참여하고 즐길 수 있는 마당놀이에 최적화되어 있는 공연장이죠.
신명이 더하는 것 같지 않나요? 달이 밝은 날이면 저 멀리 오봉산의 보름달까지 감상할 수 있어 일석이조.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국립남도국악원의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주세요.